19번 문제 이어서 들어갑니다. 틀렸으면 죽읍시다. A번 as에다가 동글뱅이. 명동 주요소재 틀리면 나는 이제 도와줄 수가 없다. B번 밑줄 앞에 생략되어 있는 거 누구? should. 그럼 우리한테는 뭐가 필요해? 동사 원형 be 아니면 should를 써서 should be를 쓰거나. 그러면 C번 to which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로 묶고 앞에 있는 rights로 화살표. 전치사 플러스 뒤에 관계대명사 뒤에 무슨 절? 완전한 절 확인. Other English subject에다가 주어. Were entitled에다 동사 수동태니까 목적어 쓸 필요 없지. 됐지? 그리고 원래 entitled 뒤에는 to the rights가 있었겠지. 됐지? 오케이. 그것 또한 맞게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20번 갈게요. 자, A번 한번 읽어볼게. Be based. 수동태인데 뒤에 legal tradition 목적어 나왔네. 이상하다. 다시 한번. Be based on. 그렇지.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다. 어디 어디에 토대를 두고 있다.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다. 어디 어디에 토대를 두고 있다. on 빠졌잖아. on. 그러면 C번. 자, all 뒤에 real이라는 형용사, 그 다음에 property라는 명사. all은 단수명사, 복수명사 둘 다 다 쓸 수 있었고 거기다가 수일치시켰지. all 단수 나왔으니까 is 단수동사. 그 다음 be subject to 기본이지. 어디 어디에 영향을 받기 쉽다. 그때 to가 전치사 to라서 컨트롤 명사 나왔지. 10분 쉬었다. 마지막 강 갈게요.